올해 가장 논란이 되었던 시위 이야기 중 하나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3년 8월 대담한 기후 운동가들이 우드사이드 에너지의 대표인 메그 오닐의 자택을 습격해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무기가 아닌 페인트와 물풍선, 자전거 자물쇠로 무장한 대테러 경찰이 순식간에 이들을 포위했습니다. 계획된 항해 행위로 시작된 시위는 순식간에 법정 드라마로 확대되었습니다. 사건을 자세히 분석하고 부과된 벌금을 살펴보고 급진적 행동주의와 개인적 협박 사이의 경계는 어디까지인가라는 어려운 질문을 던져봅니다. 제시 노크스, 마틸다 레일로즈, 에밀 데이비 등 3명의 활동가들은 멕 오닐의 퍼스 자택에서 극적인 성명을 발표함으로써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눈길을 끄는 전술을 사용해 기후 위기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고 논란이 되고 있는 우드사이드의 확장 계획에 항의하는 것이 그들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도착하자마자 10여 명의 대테러 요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찰의 신속한 개입으로 계획된 정치적 스턴트는 신속한 법적 싸움으로 바뀌었습니다. 법정 소송은 곧 그들의 행동의 복잡성을 드러냈습니다. 처음에는 범죄 피해 음모 혐의로 기소되었지만 나중에 혐의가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판사는 실제 피해는 미미했을지라도 기업 사무실이 아닌 개인주택을 표적으로 삼은 것은 윤리적 경계를 넘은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마틸다 레일로즈와 같은 활동가들은 벌금을 주요 기름 유출 범죄자에게 부과되는 벌금과 비교하며 이 시위가 기후행동을 위해 필요한 것인가 아니면 무모한 행동으로 변질된 것인가라는 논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Real. You are real.
오늘 논의할 내용은 단순히 벌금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의 정치적으로 첨예한 상황에서 시위 방식이 갖는 광범위한 의미에 관한 것입니다. 시위의 의도와 시위의 실행을 비교하면서 우리는 언제 시위가 지나치게 극단적으로 변할까요? 그리고 환경운동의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은 앞으로 전개될 법적 여파와 대중의 반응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풀어나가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마무리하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지역적 논란이 아니라 행동주의 책임, 시위 한계에 대한 전 세계적인 논의를 반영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활동가 중 한 명에 대한 최종 선고가 아직 미뤄지고 있는 가운데 향후 시위대에 어떤 메시지가 전달될지 궁금해집니다.
I will not ask to see cops kneel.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후 비상사태에 직면한 이러한 행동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너무 지나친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오늘의 중요한 이슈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 구독을 신청하세요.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